비투비, 즉 기업 고객을 대상으로 하는 마케팅의 목적은 마케팅 활동으로 기업 고객으로부터 제품에 대한 문의를 받는 것입니다. 그럼 이 기업 고객을 대상으로 제품에 대한 문의를 받기 위한 모든 행동을 하는 것이 마케터의 업무라고 할 수 있겠죠. 기업 고객을 대상으로 하는 마케팅은 일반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는 마케팅과 결이 다릅니다. 일단 일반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는 마케팅은 소비자를 특정 지을 수 없습니다. 삼성이 갤럭시 폰을 새로 출시하면서 어느 소비자가 갤럭시를 사게 될지 모르는 것과 같습니다. 물론 제품의 타깃 고객에 따라 연령, 지역, 성별을 어느 정도 좁힐 수는 있겠죠. 하지만 기업 고객만큼 세분화해서 고객을 타깃할 수 없습니다. 비투비 마케팅은 특정 고객군을 타깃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술 관련 의료기기를 판매한다고 하면 이러한 의료기기를 구매할 수 있는 예산을 가진 병원이 특정 고객이 되겠죠. 또한 자동차 산업 리서치 보고서를 판매하는 리서치 펌이라고 하면 자동차 기업 및 자동차 산업에 진출하려는 기업이 특정 고객이 됩니다. 이렇게 유형의 물건이든 무형의 서비스든 비투비 마케팅은 고객을 특정 지을 수 있고 이러한 고객의 니즈를 파악해서 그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킬 만한 모든 마케팅 업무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마케팅 활동을 통해 궁극적으로는 타깃 고객의 제품 문의를 받아야 합니다. 마케팅을 통해 제품에 관심을 가지게 된 고객이 회사로 연락을 해서 제품에 대한 구매 문의를 하는 과정을 만드는 것이 마케터의 업무이죠. 이렇게 제품에 대한 구매 문의를 마케터가 받게 되면 이를 세일즈팀에 넘기고 세일즈가 고객에게 회신하고 프레젠테이션 하는 절차로 영업은 이루어집니다. 그럼 비투비 마케터의 업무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투비 마케터는 온라인 활동과 오프라인 활동으로 구분지어지는데, 온라인 활동은 광고를 집행하거나 자사의 소셜미디어 채널을 관리하는 것으로 크게 업무를 볼 수 있습니다. 광고 업무는 타깃 고객들이 있는 인터넷 커뮤니티나 특정 고객을 세분화해서 타깃할 수 있는 구글 광고를 집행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병원에 팔아야 하는 의료기기 제품은 해당 제품을 구매할 의사결정자들인 의사들이 모여있는 인터넷 카페나 커뮤니티에 해당 제품에 대한 배너 광고를 집행하거나 유료 콘텐츠를 발행하는 것 등이 될 수 있죠. 그리고 소셜미디어 채널을 관리하는 업무는 의료기기에 대한 뉴스와 리서치 자료들을 담은 자사의 자체 에스엔에스 채널, 즉 owned media를 운영하는 것이죠. 대표적인 비투비 채널인 링크드인, 그리고 블로그나 유튜브 등을 통해서 의료기기에 대한 여러 컨텐츠를 만들어 업로드하고 댓글 등을 관리하는 역할을 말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 나아가 씨엠에스, 즉 자체 컨텐츠 매니지먼트 시스템을 구축할 수도 있습니다. 바로 자사의 웹사이트를 만들어 여기에 여러 컨텐츠를 올리고 고객들의 구매 문의를 받아서 세일즈팀에게 바로 전달해 줄 수도 있죠. 이렇게 비투비 마케터는 여러 온라인 활동을 통해 리드라고 불리는 구매 문의를 최대한 많이 받아서 세일즈팀에게 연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오프라인 활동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컨퍼런스나 세미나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의료기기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의료기기의 핵심 기술의 발전, 혹은 적용 사례 등의 여러 케이스 스터디를 발표하는 것이죠. 컨퍼런스 장소를 대관하고 잠재 고객들을 초대하며 연사를 섭외해야 하고 스피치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에이전시와 긴밀한 협업을 해야 하죠. 이러한 오프라인의 마케팅 활동들은 온라인과 달리 잠재 고객을 직접 만나는 데 있어 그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마케터가 준비한 자리에 여러 잠재 고객이 세미나를 들으러 오면 영업사원들이 직접 잠재 고객을 만나서 현재 시장 상황에 대해 물어보고 여기에 맞는 자사의 제품을 소개할 수도 있으므로 직접적인 마케팅 효과를 볼 수 있죠. 물론 요즘에는 비대면으로 웨비나를 많이 진행하기도 합니다. 방식이야 어떻게 되든 결국은 잠재 고객을 직접 초대해서 세일즈와 연결시켜 준다는 데 효과가 높지만 비용도 매우 많이 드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온라인 오프라인 마케팅 역할에 더해 소규모 기업의 마케터는 피알의 업무도 도맡아 하기도 합니다. 물론 어느 정도 규모 있는 기업에서는 피알과 마케팅을 구분하여 업무를 진행하지만 소규모의 기업에서는 피알과 마케팅을 동시에 수행하는 마케터도 있습니다. 피알은 여러 언론사에 자사의 제품 및 서비스에 관한 기사를 내는 업무를 많이 합니다. 유료로 기사를 낼 수도 있고 언론사에서 직접 취재를 요청해서 진행할 수도 있죠. 유료로 내는 기사는 보통 직접적인 홍보 문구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유료로 내는 만큼 직접적인 홍보 문구들을 넣을 수 있죠. 또한 기사 제목도 A사의 신제품, 자동차 산업의 혁신을 가져오다 처럼 직접적인 상품명을 노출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기사의 구성을 마케터가 해야 하는 경우도 있죠. 반대로 언론사에서 취재하는 경우에는 직접적인 상품 홍보보다 해당 산업의 트렌드에 대해서 인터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 산업의 혁신을 가져올 미래 기술 열 가지 라는 기사에서 전문가 인터뷰에 참여하여 여러 기술을 소개하는 기사가 나가는 것이죠. 이러한 기사에서는 직접적인 제품 홍보보다는 소속 기업인 브랜드를 간접 노출하여 브랜딩 효과를 노리게 됩니다. 또한 이렇게 기사를 통해서 직간접적인 홍보를 하는 것 외에 위기관리를 맡기도 합니다. 자사의 제품에 대해 잘못된 기사가 나가서 이를 바로잡거나 혹은 정정하기 위해서 잘못된 소문에 대한 항변 기사를 내야 하는 경우가 이러한 예시이죠. 이렇게 소규모 비투비 기업의 마케터는 피알의 업무까지 담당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활동을 하든 결국 이러한 마케터의 활동은 타깃 고객에게 우리 제품과 브랜드를 알려서 더 많은 구매 문의를 받는 것이 목적인 것이죠. 이렇게 비투비 마케터의 역할에 대해서 살펴보면 비투비 마케터가 되고 싶은 취준생들이 어떠한 역량을 준비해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비투비 상품이나 서비스는 전문적인 영역을 다루므로 해당 산업의 지식과 제품의 정보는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물론 전공으로 공부해서 알 수도 있지만 전공이 아니더라도 산업과 제품의 인사이트를 컨텐츠화해서 본인의 블로그나 에스엔에스에 꾸준히 업로드한다면 산업 지식이 있다고 기업으로부터 평가받을 수 있겠죠. 또한 기사를 스크랩해서 기사에 대한 피드백을 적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피알을 함께 담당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기사를 구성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링크드인 계정을 만들어서 전문적인 피드를 업로드해보고 관련 종사자들과 네트워킹을 할 수 있는 것도 중요합니다. 많은 비투비 마케터들이 링크드인 계정을 운영하며 컨텐츠를 업로드하고 컨퍼런스나 세미나를 홍보하는 수단으로 활용하기 때문에 링크드인 계정을 만들어서 이러한 일들을 미리 예습해보고 관련 종사자들과 피드백을 주고받는 것도 좋은 역량이 될 수 있죠. 마지막으로 컨퍼런스나 세미나에 아르바이트를 해보는 것입니다. 직접 컨퍼런스의 운영에 관여되어 일해볼 수도 있고 스텝이 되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체험해볼 수도 있기 때문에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비투비 마케터는 전문성을 기반으로 한 컨텐츠 게시, 그리고 에스엔에스 운영과 컨퍼런스 개최 등 여러 역할을 수행해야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잠재 고객의 구매 문의, 즉 리드를 이끌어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리드를 이끌 수 있는 모든 역할을 하는 것이 비투비 마케터 역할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